오소서 성령님, 주님의 빛 새로운하게 하소서. 1단계 아침 기도 준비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1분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먼저 주모경을 바치겠습니다. 주님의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모송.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송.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아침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봉헌 기도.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1분 아침 기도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2단계 아침 명상 준비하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아침에 시작하는 빛과 함께 기지개를 쭉 펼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간은 내가 깨닫고 성장하며 사랑을 주고받으라고 주신 하느님의 선물이자 새로운 기회입니다. 자, 이제 편한 자세로 눈을 감습니다. 들숨에 밝은 빛이 들어와 나를 채우고 날숨에 어둠을 몰아냅니다. 시작. 들이쉰다, 내쉰다. 들이쉰다, 내쉰다. 들이쉰다, 내쉰다.
이제 질문에 마음으로 답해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보내고 싶은가요? 오늘 나는 만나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나요? 오늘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요? 그대로 이루어지길 빕니다. 마지막으로 용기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보낼 나 자신을 응원해주세요. 오늘 하루 있을 선물 같은 순간들에 미리 감사합니다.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다 잘 될 거예요. 사랑합니다. 3단계 아침 글쓰기 준비하겠습니다. 계획을 정돈하는 3분 아침 글쓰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글쓰기는 하루의 시작을 잘 정돈해줍니다. 매일 쓰는 다이어리를 하나 준비하세요. 먼저 화면을 보시고 1번 부분에 나의 목표를 적습니다. 다음으로 2번 부분에 시간을 적은 후 왼쪽 부분에 오늘 나의 할 일을 시간대별로 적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에 감사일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적습니다. 지금 나는 무엇에 감사하나요? 다 하셨으면 4번 부분에 오늘의 말씀을 적습니다. 가톨릭 굿뉴스 앱에서 말씀 뽑기를 하셔도 되고 또는 오늘 읽은 책 중에 와닿은 구절을 적어도 됩니다. 이제 5번 부분에 지금 드는 생각을 아무렇게나 한 줄 적습니다. 이상으로 3분 아침 글쓰기를 마치겠습니다. 4단계 자기암시와 상상. A4 용지에 적은 나만의 자기암시 문구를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내가 꿈꾸는 것을 깊이 상상하겠습니다.
5단계 자유롭게 주님께 내 마음을 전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단계 아침 체조를 준비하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누운 채로 눈 깜빡깜빡 발목과 손목 돌려주시고요. 자, 이제 전신 스트레칭 화면처럼 오른 무릎 올리고 무릎은 왼쪽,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며 쭉. 반대로 왼무릎 올리고 마찬가지로 왼쪽 바라보며 쭉. 상체 일으키시고 어깨 돌려보고요. 위로 팔 뻗어볼까요? 쭉. 그대로 오른쪽, 왼쪽, 앞으로 쭉. 발끝 잡고 발목 잡아보고. 자, 이제 고양이 자세 만들어줍니다. 등 구부리고 펴주고, 한 번 더 구부리고 펴주고. 자, 엎드려서 고양이 기지개 쭉.
이제 앉아서 목 스트레칭 골고루 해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려보고 앞으로 꾹, 뒤로 젖혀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어나서 뜀뛰기 3번 몸 털어주시고요. 침대 정리하겠습니다. 상쾌한 하루 보내세요.